개구장이처럼 문제를 일으켜도 그 문제를 끌어안고 포기할 수가 없죠. 부모가 자녀를 포기하지 않듯이. 저는 구세군 서울후생원의 원장이면서 아이들의 아버지로 생활하고 있는 김호규 사관입니다. 구세군 사관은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목회를 했고, 그러다가 이제 사회복지에 입문을 해서 종합사회복지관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를 거쳐서 구세군 서울후생원에 오게 됐습니다. 구세군 서울후생원은 아동들의 꿈을 세워주는 보육원으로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아이들을 양육하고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생활시설입니다. 아동 학대를 통해서 아이들이 오게 됩니다. 최근에는 베이비박스 아동들이 많이 옵니다. 우리들은 여기에서 얘기하기를 우리가 돌봐야 될 아동이다 라고 그렇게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도움을 통해서 꿈과 비전을 이루듯이 의지할 수 있고, 또 아이들의 그런 가지고 있는 꿈이나 또 비전을 이루어가는데 발판이 될 수 있는, 원장은 이곳에 행정적인 업무를 전반적으로 관할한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이제 아버지의 역할이 그때는 또 대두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식당에 내려가서 아이들이 아버지라고 부를 때마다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고, 또 밥 먹는 거 보면서 잘 먹는다고 칭찬하고, 사람이기 때문에 미운 감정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모가 자녀들이 8명이건 10명이건 부모는 다 똑같이 대하려고 노력을 하듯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개구장이처럼 문제를 일으켜도 문제를 끌어안고 포기할 수가 없죠. 부모가 자녀를 포기하지 않듯이. 바깥에 나가면 불안하죠. 또 학교 다닌다라고 하면 학교 적응은 어떻게 잘 할까? 2년 전에 아이가 전문대를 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휴학계를 냈다고 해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서 경영학과 쪽으로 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아이가 그 다음에 4년제 대학에 입학을 해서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믿는다라고 하는 믿음과 어떤 신뢰를 심어줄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렇게 잘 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 주는 길밖에 여기는 없죠.
가정의 경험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반 가정에서 결혼해서 한 가정을 만드는 거는 당연한 건데, 우리 아이들은 그 가정을 만드는 과정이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제 소박한 비전, 꿈이라고 하면 우리 아이들이 한 30살 정도 돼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 낳고 정말 행복한 가정 만드는 그것도 내 하나의 비전과 소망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최고의 기쁨이죠. 꿈을 이뤘다는 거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서.